네, 반갑습니다. 평경장입니다. 오늘 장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먼저 국내에 좋은 소식이 있어서 하나 짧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뉴스들보다 차트들 위주로 제가 말씀드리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나 이런 부분 해석해 드리면서 단기간 해석과 그리고 이번 달 말까지 31일까지 장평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국내 뉴스로 이 바이러스 백신 1차 접종자 이분들께서는 7월부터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안 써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나라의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바이러스로 암울한 자영업자분들은 조금은 희망을 가져볼 수 있지 않나 싶고요. 여기에 더해서 2차 접종자 이분들께서는 5인 인원 제한도 풀린다고 하니 시청자분들은 6월 한 달 정도만, 이 한 달 정도만이라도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바이러스는 암울한 상황이 백신만 잘 접종하면은 이 6월달 한 달만 버티면은 어느 정도 완화될 것 같고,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비트코인은 오늘 장 상황이 정말 암울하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옐런과 바이든의 입에서 별 얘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10%대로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오늘 새벽 1시에 예정되어 있는 이날입니다. 지금 이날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5월 28일 새벽 1시에 예정되어 있는 선물 옵션 만기 영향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는다는 것은 이것을 의미하는데, 롱과 숏이라는 두 포지션 중 비트코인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롱, 숏이라는 두 포지션 중에서 6개월 전에 선물 포지션 중에 롱이 우세하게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 롱 포지션이 두 배가량 많았다고 하니 지금의 조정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 롱 포지션을 청산하기 위해서 지금 장에서는 비트코인을 팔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하루 동안 조정이 진행되고 있다. 이러한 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뉴스 내용까지 좀 언급을 드리자면, 오늘 점심쯤에 이 JP모건의 CEO가 암호화폐를 마약과 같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뉴스로 인해서 지금의 조정세를 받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데, 물론 이 뉴스만 본 사람들은 뉴스로 인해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겠지만, 압도적으로 저는 방금 말씀드린 이 선물 만기 영향이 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봉상 비트코인 테더 차트로 일봉을 바라본다면 일봉상 이전에 양봉 영역을 채워주고 있는 모습, 24일의 양봉 그리고 조정으로 채워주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지금은 강한 조정 뒤에 반등이 꺾이는 모습이라 사람들은 이 조정 뒤에 dead cat 이후에 또 하락을 하나, 이 dead cat인가 이런 것을 연상시키고 있는 중이고요.
이 부분이 사람들로 하여금 아직은 조정세가 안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지만 저는 상징적인 바닥은 거의 다 나왔다라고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지금의 지지는 1월의 매물대와 강력하게 연관이 되어 있어서 일단은 뚫리기 힘들 것으로 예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1월의 매물대의 영역은 오른쪽을 보시면은 3만 달러지만 이 월봉의 시가 부분, 이 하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33,000달러, 이 지지를 핵심적인 지지로 보고 있고, 이 위로는 기관의 매수가 35,000달러서부터 수급이 들어와 줬으니 해당 부분을 1차적인 지지로 생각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또한 여기에 더해서 지금의 비트코인의 가격을 만든 이전에 1월달, 2월달, 3월달 그리고 그 전부터 이 강세장을 만든 이 대부분의 기관들의 매수 평단가가 25K부터 30K까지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밑으로 이 25K부터 30K까지 몰려있는 것을 감안한다면 지금의 가격 그리고 지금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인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밑으로는 떨어진다는 건 일부 기간을 제외한다면 대부분이 물리는 위치이고 이 자리를 줄 가능성은 낮다라는 것을 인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기관이나 이런 거대 고래들, 이런 고래 매수는 이번 하락이 3만에서 3만 5천 달러 부근에서 매집을 한 것으로 보이고 현재 가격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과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부분을 좀 더 스코프를 확대해 보자면 R HODL 수치에서 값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말은 신규 매수 세력인 1주차 보유자 인원들의 이탈이 발생하고 있다는 말이며, 그러니까 매도를 했다는 말이며, 이 아래 1, 2년차 분모에 해당하는 1년차, 2년차 이 인원들은 값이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의 장은 비교적 단기자, 이 단기 매매 세력들에 의한 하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떠나는 단기 매매자들로 가격이 낮아지고 있지만 이 말은 장세가 돌아온다면 이 떠났던 인원들이 이전과 비슷하게 다시 돌아오면서 또다시 가격이 크게 회복될 수 있는 여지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이 됩니다. 조금 반대되는 상황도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비트코인 1000개 이상을 보유한 이 지갑 개수, 즉 중간급 고래 지갑 개수가 이 5월달 동안 하락을 하고 이제 반등을 보이다가 최근에는 다시 조금 하락하는 기세를 보이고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해석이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데이터가 많이 쌓이지 않아서 아주 짧게 하락을 하고 있어서 이거는 아마 주말이나 다음 주 중에 제가 영상으로 해석을 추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모두 고려한 상태에서 차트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았을 때 비트코인 1시간 봉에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너무나 이 단기 반등 추세에서 너무나 정직하게 실현이 되었고 오른 어깨에서 이탈을 하면서 너무나 정직하게 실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다시 상단을 터치하지 못했지만 하단을 향해 가고 있는 상태이며 여기서 되도록이면은 33,000달러에서 매수를 잡는 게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리스크를 줄이면 매수 기회가 낮아지는 상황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움직임이 하단 터치, 상단 터치 이렇게 박스권 움직임이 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가장 이상적인 것은 하단 매수, 상단 매도가 가장 이상적이나 오늘처럼 차트적인 관점으로 정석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지는 한번 고려를 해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런 버블장에서 지지는 꼬리로서 출현을 하고 말아 올리는 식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매수를 잡으실 때는 최대한 여유롭게 분할로 크게 가져가셔서 낮은 비중이 잡히더라도 안전한 방식을 채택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내가 여기서 10%를 잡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지 마시고 5%, 5%를 잡더라도 비교적 안정적인 방식을 채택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양봉의 시저가인 34,400달러를 이탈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가가 35,800달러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어느 시간에 보시더라도 해당 부근, 해당 가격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를 1차적으로 체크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탈했을 때, 즉 양봉의 저가를 깨면서 이탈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한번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탈을 하고 여기서도 이탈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대부분의 조정은 양봉을 이탈하면서 발생을 하고 반등은 이와 반대로 저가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말아 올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알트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조정이 나올 때 알트코인으로서 가장 안 좋은 상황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빠지면서 dominance를 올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면서 알트코인 하락이 발생하고 여기에 더해서 dominance가 몰리는 상황, 그러니까 알트코인 보유자분들이 하락분을 어느 정도 헤지하기 위해서 알트코인 포지션을 비트코인으로 돌리기 때문에 dominance가 올라가고, 그리고 이 부분에서 알트코인 매도가 발생하기 때문에 알트코인으로서는 추가 하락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설명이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까지만 하더라도 dominance가 크게 변동을 하지 않으면서 방어를 해주니까 이 알트코인 가격으로는 크게 큰 일이 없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는 걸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을 보시면서 매수가를 잡으실 때, 알트코인 매수를 잡으실 때 이 dominance 상황, 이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시면서 매매 타점 잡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에 더해서 김프도 조금 고려하시면서 매수 타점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조정장에 차트도 중요하지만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댓글에 적어드리는 카페 들어가셔서 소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이상 편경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